아, 제가 살면서 이렇게 좀 눈앞이 좀 깜깜한 적이 몇 번 있었습니다. 아, 첫 번째는 군대 갈 때입니다. 이제 군대 가기 전에 이발을 하러 이발소에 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의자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군대 갑니다 그렇게 말을 하니까 이발소 아저씨, 이 아저씨가 아 그래요? 그러더니 머리를 바로 중간에서부터 이렇게 푹 깎는 겁니다. 첫 번째 쭉 지나가고 두 번째 툭 지나가는데 눈물이 툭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야, 젊음이 끝났구나. 그때 제가 스무 살이었고 제대했을 때 스물세 살인데 그때 그러고 난 다음에 눈앞이 좀 깜깜한 적이 있었어요. 두 번째는 언제냐면 결혼할 때입니다. 신랑 입장한다고 저 앞에 딱 섰는데 눈앞에 순간적으로 깜깜한 겁니다. 야, 큰일 났다. 이제 내가 어떻게 저 사람을 평생 데리고 살지, 뭐 어떻게 저걸 책임지지, 뭐 이런 혼자 사는 거 끝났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순간적으로 눈앞이 깜깜했습니다. 세 번째가 언제였냐면 목사 안수식을 할 때였습니다. 목사 안수식을 하는데 아, 이제는 내 마음대로 살 수 없게 됐구나. 이제 내 마음대로 살면 안 되는 시간이 됐구나. 그러면서 이제 눈앞이 깜깜한 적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직분을 받는다. 아, 이 말은 이제 내 말과 행동이 교회의 누구가 되는 것이지요. 책임을 맡는 자리가 되는 것이고, 동시에 사실은 가장 낮은 자리로 내려가는 자리가 이제 교회의 직분을 맡는 자리입니다. 우리 교회 장로님들 참 훌륭하십니다. 우리 장로님들의 특징은 뭐냐면 본인들이 합니다. 누구를 시키지 않습니다. 책임만 있고 권리가 없는 그런 장로님들이 저희 교회 장로님입니다. 장로니까 내가 한다. 이게 아주 좋은 우리 교회 전통인 것 같습니다. 권사니까 내가 한다. 집사니까 내가 한다. 이런 전통들이 잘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장로니까 내가 한다. 집사니까 내가 한다. 목사니까 내가 한다. 아, 이런 교회. 이게 사실은 직분자지요. 어, 저희들이 이제 목사가 되면서 선배 목사님들이 늘 하시던 말씀이 있었어요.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좋은 목사가 되기 전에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라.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에 좋은 사람이 되라. 그렇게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좋은 사람 되는 거 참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 안에 좋은 그리스도인 되는 건 더 어렵죠. 근데 좋은 목사, 좋은 장로, 좋은 권사, 좋은 집사가 되는 것은 더 어려운 일이지요. 아주 직분을 갖는다는 것은 힘든 자리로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가 나를 지켜주죠. 그 자리가 예수를 닮는 존재로 나를 만들어 갑니다. 부담스럽지만 참 영광스러운 그런 자리가 바로 이 직분자의 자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직분을 맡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직분자들도 계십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자리가, 지금 내가 서 있는 자리가 어딘가, 내가 누군가에 대한 것들을 확인하는 그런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사람, 좋은 그리스도인, 좋은 직분자, 그것이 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자리가 어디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다 잘 아시는 말씀이죠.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 앞구절을 보면 십사 장 오십 절부터 오십이 절을 보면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벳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벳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가니라. 모든 제자가 도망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다른 복음서에서는 나오지 않는 한 청년이 아주 부끄러운 모습으로 도망한 이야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서는 마가복음입니다. 이 마가복음이라는 것은 마가가 쓴 복음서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 이 부끄러운 모습으로 벗은 모습으로 도망간 사람이 누구냐? 마가 자신입니다. 마가는 다른 사람들이 알면 부끄러워할 이 이야기를 내가 이렇게 부끄러운 모습으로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했다, 이렇게 자기 자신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읽었던 이 베드로의 모습도 생각을 해봅시다. 베드로. 베드로가 이 마가복음이라는 책은 이 베드로의 통역자, 베드로는 무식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모든 사람이 사용했던 헬라어를 쓸 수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통역자가 필요했어요. 이 다른 나라를 다니면서. 그 통역을 한 사람이 누구냐면 마가라는 사람입니다. 마가. 그래서 마가가 기록한 것인데, 이 마가복음은 그래서 베드로의 고백을 근거로 해서 기록한 말씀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근데 이 베드로가 자기가 예수님을 부인했다는 이야기를 아주 신랄하게 기록을 하고 있죠. 내가 예수님을 부인했는데 누구한테 부인을 했느냐? 여종들에게 했다. 여종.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그 여종에게 내가 예수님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부인했다. 그리고 마지막에 내가 저주하면서 맹세했다. 그런 얘기를 지금 마가에게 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마가도 그렇고 베드로도 그렇고 우리가 이렇게 참 부끄러운, 정말 보잘것없는 존재였다 라고 이렇게 고백들을 하고 있을까요?
새벽기도 시간에 디모데 전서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바울이 자기 영적인 아들인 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편지를 쓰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 보니까 일 장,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이런 직분을, 사도라는 직분을 주셨다. 그런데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바울은 모든 서신서를 쓰면서 나는 사도다, 하나님이 나를 세운 나는 사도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동시에 자기는 늘 나는 죄인이다, 나는 이런 사도의 직분을 받을 수 없는 그런 정말 못난 사람이었다, 그런 걸 동시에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은 사람들이 다 내가 이런 직분이 있으면, 이런 지위에 있으면 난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야, 내가 이걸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이야, 그리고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의 그런 실력들을 사람들한테 다 내세웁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그렇지 않은 것이죠. 나는 부족하다. 나는 부족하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직분을 주셔서 내가 이 직분을 감당한다. 바울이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나 같은 존재도, 이런 존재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의 사도로 삼아 주셨다. 나는 원래 이런 존재가 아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자세이죠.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그런 존재가 못 된다, 그런 것입니다. 특별히 직분자들에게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나는 이런 직분을 감당할 만한 존재가 못 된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직분을 주셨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특별히 직분자들은 겸손할 수밖에 없고 낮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겸손해야지가 아닙니다. 우리는 겸손할 수밖에 없는, 낮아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명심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 그 박강도사님하고 저하고 아주 비슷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길치라는 것입니다. 길치. 저도 이 길을 잘 모릅니다. 정말 길을 이렇게 잘 못 찾는데 우리 박강도사님도 만만하지 않더라고요. 금요일날 심방을 하고 이렇게 오는데 저 반송 쪽에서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우리가 다리를 이렇게 건너야 되잖아요. 근데 건너기 전에 우회전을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강사님 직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정말 겸손하게, 저도 자신이 없기 때문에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우리 강사님이 아, 내비를 잘못 봤습니다. 그러니 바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뒤에서 보고 있던 분들이 다 웃는 거예요. 두 길치 되시는 분들께서 앞에서 가신다고 수고하신다고 하면서 막 웃는 거예요. 제가 웬만한 건 되게 자신감이 넘치는 편입니다. 확신 가운데 제일 한 스타일인데 길 찾는 거는 아주 겸손하게 전적으로 남을 의지해서 갑니다. 우리 제 아내가 늘 그렇게 얘기하죠. 우리 목사님 말하는 거 반대로 하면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한테 길 물어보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제 실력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 실력이 제가 길 찾는 거는 꽝이다, 이런 걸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뭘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거진 다 물어봅니다. 우회전, 좌회전, 직진, 뭐 골목으로 들어갈까 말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길치가 길치를 한다는 건 아주 훌륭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 길치인데도 길치인지 모르고 사는 사람 많습니다. 그럼 우기죠. 맞다. 정말 골치 아픈 거죠. 그래가지고 방황하죠. 우리 인생이 다 처음 가는 길을 가는 거죠. 처음 가는 길. 근데 내가 인생길 다 안다. 곤란한 것입니다, 여러분. 곤란하죠. 우리가 어떤 존재였는지, 원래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잊어버리면 우리가 곤란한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내가 다 할 수 있다. 내가 다 한다. 그러고 가는 순간 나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곤란해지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 자신들이 어떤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되면 겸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여러분, 우리의 지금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십니까? 그게 진심이라면 우리는 겸손할 수밖에 없죠. 정말 저는 못합니다. 길을 잘 모릅니다. 주님께 늘 물을 수밖에 없고 옆에 사람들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고백하는 자들은 겸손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죠. 은혜이기 때문에 내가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명심해야 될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십사 장 육십칠 절에 보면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이 여종이 베드로에게 너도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그 사람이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베드로가 아니다, 난 그 사람 모른다 이렇게 부인을 합니다. 그럼 이 함께라는 말은 베드로에게 참으로 가슴 아픈 말이죠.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이제 너희들이 나를 부인하고 다 도망갈 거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십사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내가 주님과 함께 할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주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지금 너는 지금 주님과 함께 했던 자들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일어나라, 함께 가자. 그러나 그들은 주님과 함께함을 실패합니다. 기도의 자리에 함께하자. 근데 그들은 잠이 들어버립니다. 고난의 자리에 한번 함께하자. 그들은 실패합니다. 부인하고 배반하고 도망합니다. 그럼 우리 신앙의 어떤 영적인 우리 삶의 시작과 끝이 무엇이냐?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새로운 이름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아, 그게 신앙의 시작이고 끝입니다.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가. 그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람과도 함께하는 것입니다. 사람과도 함께. 여러분, 직분자들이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무슨 일을 하는 것이라고 착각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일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지만 그 일이 무엇이냐? 그 일은 사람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사람과 함께하며 사람을 섬기는 것이고 사람을 세우는 것이고 그 사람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직분자들이 가져야 될, 내가 목사고 장로고 권사고 집사고 하는 이 직분자들이 가져야 될 관심은 무엇이냐면 사람입니다. 사람.
여러분들이 정말 내가 어, 훌륭한 직분자다 하는 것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내가 우리 공동체의 이 사람들을 얼마나 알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알고 있느냐. 난 장로기 때문에, 나는 권사기 때문에, 나는 집사기 때문에 나는 얼마나 이 사람들을 알고 있고 이 사람들의 관심이 있느냐. 그렇게 그 사람들을 잘 아시고 관심을 갖고 계시다면 좋은 직분자가 되신 것이지. 주보를 나중에 읽어보십시오. 신앙교육은 일상을 접고 특별한 일을 위하여 헌신하는 것이 아닙니다. 현실의 중요성을 이해하십시오. 여러분이 무엇으로 부름을 받았는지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슬픈 자와 실패한 자들을 위하여 보내심을 받았다면 위하여 울고 그들과 함께 실패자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직분자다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함께 슬퍼하고 아파하고 울어주고 그렇게 함께하는 그 자리, 그게 직분자들의 자리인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직분자로서는 이 사람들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마음으로 사람들과 함께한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베드로가 부인을 하죠. 난 그분과 함께 했던 존재가 아니야. 그런 사람이 아니야. 그리고 칠십일 절에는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처음에 그냥 부인을 하죠. 그래서 나중에는 저주하며 맹세합니다. 저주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 해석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저주했다, 그런 얘기도 하고, 자기 자신이 아, 내가 이 사람을 알면 내가 죽일 놈이야, 뭐 이런 저주를 했다, 그런 표현도 있는데, 이 본문을 잘 읽어보면 결국 우리가 이 죄라는 것은, 그죠, 하다 보면 더 강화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죄는 관성이 있다, 그런 말씀을 합니다. 죄는 관성이 있다. 그래서 처음에는 아니다 그러다가 정말 아니다, 내가 손에 장을 지진다, 뭐 이러면서 이제 우리가 이게 이제 더 커져가는 거, 속도를 더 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죄의 관성, 예, 이것이 끊임없이 가다 보면 우리의 인생은 망가지는 것입니다. 거짓말도 그렇고, 그죠? 어떤 작은 잘못된 이런 죄들이 시작이 되면 빨리 멈추는 것, 예, 그것만이 유일한 답이지, 그것이 어느 속도를 내기 시작하면 우리는 감당을 못하죠. 결국 우리 인생이 그 죄의 상키의 버림을 당하고 인생이 망하게 되는 거죠.
어떻게 이 죄의 관성을 멈춰갈 수 있는가? 오늘 십사 장 칠십이 절에 이래 말합니다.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이 부분을 조금 다르게, 조금 더 자세하게 표현하고 있는 부분이 누가복음이라는 책입니다. 그 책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주께서 베드로를 돌아보시니. 그럼 베드로가 주님을 봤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베드로를 어떻게 하셨을까요? 계속 보고 계셨죠, 사실은. 베드로가 주님께 눈을 돌리는 순간 주님이 나를 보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지요. 주님의 눈과 베드로의 눈이 맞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베드로를 어떤 마음으로 보셨을까요? 야, 이 배신자야, 어, 너가 나를 그렇게 배신할 수 있어? 그렇게 하셨을까요? 베드로의 마음을 보셨을 것입니다. 두렵고 겁나고, 그렇지만 주님은 떠날 수도 없고, 그 마음을 주님께서는 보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눈으로 말씀을 하셨을 것입니다. 괜찮다. 내가 네 마음을 안다. 이 주님의 눈길과 마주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 주님과 이 눈길, 주님의 이 마음을 우리가 그 주님의 마음과 내가 부딪혔을 때 내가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주님이 그 베드로와 눈길을 마주쳤을 때 베드로가 깨달았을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은 나의 배신보다 크다. 내가 어떤 배신을 해도 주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그 사랑을 우리가 기억해 내셔야만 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 수많은 죄를 짓고 살아가잖아요. 그 죄의 관성을 멈추기 위해서는 주님과 우리의 눈을 마주치셔야 됩니다. 그분을 향해서 우리의 눈을 돌려야 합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영어 성경에는 fix our eyes on Jesus. Fix. 그 예수님에게 너희들의 눈을 그냥 고정시키고 있어라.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생각이 나서 그가 심히 통곡을 합니다. 오늘 본문은 다른 책과 조금 다릅니다. 두 번째 울었다. 첫 번째는 안 들린 것이죠. 닭이 처음 울 때는 이 베드로가 그걸 눈치 못 챈 것입니다. 십사 장 육십팔 절에 보면 그러나 베드로는 부인하여 말하였다. 그 여종이 네 예수님과 함께 했던 사람이지. 그러니까 베드로가 부인을 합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나는 알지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다. 그리고는 바깥들로 나갔다. 그때에 닭이 울었다. 첫 번째 온 것이죠. 우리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고증을 해보면 이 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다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죠. 첫 번째 울었을 때는 이 베드로가 몰랐던 겁니다. 들리지가 않았던 것이죠. 두 번째, 예수님과 눈을 마주치니까, 그가 몸을 틀어 주님을 바라보니까, 주님과 눈이 마주치는 순간 주님의 말씀이 기억이 나고, 그는 그가 부인하고 그렇게 어리석었던 그 모습을 멈춰서고 바깥에 나가 심히 통곡하고 웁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영이신 성령님께서는 우리 안에 내주해 계십니다. 우리 안에. 우리의 눈을 세상이 아닌, 여러분, 우리 눈을 자꾸 주님이 아닌 다른 것을 보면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탐욕과 이런 세상의 것들 때문에 우리가 죄의 관성에서 벗어나지 못하여 그냥 죄에게서 헤맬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우리의 눈을 하나님을 향해 돌리면, 우리 안에 계시는 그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시선을 돌리는 순간 우리는 주님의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신 그분께 방향을 돌리고 그분을 향해서 우리의 눈을 돌리면, 그분을 바라보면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주일 말씀을 잘 들으셔야 합니다. 들은 것이 있어야 기억이 나죠. 그죠? 여러분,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얼마나 귀한 것인지 모릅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들으십시오. 간직하십시오. 날마다 행복한 묵상을 하시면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간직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가 생기고 고난이 생기고 또 어떤 해결된 문제가 생길 때 여러분의 시각을 그 바깥에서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으로 우리의 시각을 돌리는 순간 그 말씀이 기억이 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나에게 새 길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나에게 힘이 되는 것입니다. 네, 그 말씀이 나로 하여금 새 시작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간직하고 그리고 주께서 말씀하시는 그것을 간직할 때 우리의 실제 삶들 속에서, 이 처음 걸어가는 우리의 인생길 속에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방황하는 우리의 인생길 속에서 어떤 결정이 정말 좋은 것인지 모르는 그 순간에 눈을 주님께, 하나님께 돌려서 주를 바라보는 순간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새 길을 가는 것입니다. 새 삶을 사는 것입니다. 새 힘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또 한 주가 주어졌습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주님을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말씀을 간직하십시오. 문제가 생기실 때 눈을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가 걸어가야 될 그 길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이 한 주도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며 기쁨을 누리는 이 한 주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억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합시다. 우리가 우리 자신이 누군지를 기억하며 살도록 우리가 기도합시다. 특별히 직분을 맡으신 분들, 직분자들, 내가 누군지 기억하고 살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합시다. 겸손하게 섬기는 자리로 기꺼이 내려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합시다. 또 내 눈을 하나님께 고정하고 하루하루 순간순간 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저희들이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의 자리가 어딘지를 우리가 잘 보게 해 주옵소서. 겸손하게 주께서 우리에게 열어놓으신 그 길을 잘 보고 하나님 순종하며 나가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을 잘 듣고 간직하게 주시옵소서. 문제가 생길 때 하나님 아버지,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게 하시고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고 이해할 걸음들을 걸어갈 수 있도록, 순간순간 살아갈 수 있도록, 처음 가는 이 인생길들의 길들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길을 용기 있게 믿음으로 걸어가는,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걸음들이 낭떠러지가 아니고 생명과 영생의 걸음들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한 주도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께 우리의 시선을 집중하고 주의 말씀을 들으며 살아가는 이 한 주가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주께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거기다 특별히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직분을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섬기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기에 감사하며 겸손하게 충성되게 이 직분을 감당하려고 합니다. 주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겸손하게 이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또 우리의 삶들 속에서 순간순간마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며 이 하루의 걸음들을, 이 인생길들을 걸어가는 영생과 진리의 걸음들을 잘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